아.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내가 오늘 무빙은 안 건드렸습니다. 예. 이 무빙 내용들 잘못 건드리면 좆되는 무빙이야. 그래서 고배충들이 특히 여기에서 많이 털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발라먹을 수도 있거든? 잘못하면은 다 죽어. 뭔가 나 좆될 수도 있겠는데 이제 그때부터 대응을 하는 거예요. 아, 물 타고 싶은데 내가 할 일이 있잖아. 운동을 하러 가야 되고 내가 컴퓨터 앞에 있어서 물 탔겠지만 컴퓨터 앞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냅뒀지. 자, 그리고 대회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참가 버튼 안 누르신 분들 빨리 누르셔야 돼요. 일주일마다 대회 시작하고 있고 지금 4일 남았죠. 예. 아, 근데 레버리지 형 돈 너무 털린다 요즘. 아, 어떡하지? 아, 내가 좀 차트 좀 가르쳐줘야 되나? 저 형이 베팅을 졸라 잘해요. 파동도 잘 보고 차트 볼 줄도 아는 사람인데 이렇게 돈이 털리는 거야. 이 이유가 뭐냐? 헬스 때문이에요. 운동을 하니까 털리는 거야. 이게 운동할 때 베팅 잘못 들어가고 나서부터 저 형이 말린 거거든? <laughs> 진짜로? 그쵸? 이게 수익률 따로 수익금 따로입니다. 확실하게 알려드릴 게 뭐냐면 수익금, 수익률, 상금 합쳐서 각각 따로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1등 했는데 내가 이거를 5등 했어? 두 개 다 받을 수 있어. 매 주마다 상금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여러분들. 아, 50명만 넘어가면 매주에 5,000달러까지 내가 빼달라고 해서 상금을 더 올릴 수도 있어. 그치. 저봐, 레버 형이 돈은 다 털렸지만 하체 운동하다가 돈은 털렸어요. 그러나 돈은 털렸지만 차트는 볼 줄 아시는 형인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뭐 사실 이거 쫄면은 베팅 어떻게 해. 근데 지금은 약간 단타하기 좀 싫은 차트야. 조금 먹을 것 같은 느낌? 야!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했어. 아, 근데 깜빡이 좀 켜고 올려라, 이 새끼들아. 어? 나 깜짝 놀랬잖아. 숏이 맞는 것 같아? 형이 숏이 맞다고 하니까 그럼 나 그냥 들고 있을게. 형이 숏이 맞다고 했으니까. 알았어. 형 믿고 숏 있는다. 형들 안 되겠다. 이제 롱 먹어야겠다. hedging으로 이제 롱 먹는 것도 같이 하자. 지금부터 hedging 매매 가야지. 아, 이게 시간 아까워서 안 되겠어. hedging 하자마자 바로 물리면 어떡하냐?
아, 진작에 하시지 뭐냐고요? 아니, 이제 하고 싶어져서 하겠다는 건데요? 물려있는 게 약간 일상이라고 보셔도 돼요. 대응 자체를 안 했습니다. 그냥. 네. 굳이 뭐 대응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운동할 때는 대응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운동할 때 대응하다가 좆됐던 적이 있어가지고 저번에 청산돼서. <laughs> 누나 오늘 돈 좀 잃고 싶나 보네? 그래. 돈 많이 잃어봐. 그래야 이제, 아, 쫑스 반대로 가면은 내가 이길 수가 없구나. 이제 좀 느껴봐야 사람이 좀 정신을 차려요. 참고로 저도 이따가 롱 한번 들어갈 건데 그러시다가 큰일 납니다. 아, 내릴 때 됐는데. 아, 그만 좀 비비지. 지금 형들 머릿속 생각. 와, 씨발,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숏인가? 이게 지금 롱 들고 계시는 분들 지금 내가 봤을 때 심리 상태. 나 롱인가 하는 생각 절대 안 해요. 스무스하게 빼다가 한순간에 나락 직행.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아닌데? 아닌데? I'm the king. This is competition. 됐다, 됐어. 아, 좀 춥다. 옷 좀 갈아입을까? 아, 왜 이렇게 춥지? 옷 좀 갈아입어야겠다. 기다려봐, 형들. 깜빡이 좀 켜고 올려라. 아씨. 나를 믿어주길 바래. 제가 어릴 때 라디오에서 유진이 노래 나올 때 그 엄마 브라자 찾나? 하면서 막 <laughs> 울면서 막 따라 불렀던 거 기억난다. 잠깐, 단기로 올라가겠지? 설마 씨발 나 들어갔다고 떨어지는 거 아니지? 와, 무빙 재밌네. 3.5개만 가보자. 이번엔 양빵으로 갈게요, 형들. 야, 이거 뭐야? 어? 와, 잠깐만. 아, 씨발 위험한데?
아까 무빙이 너무 현란했네. 혹시 몰라서 임시방편으로 지금 롱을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일단 좀 상황을 좀 볼게요. 여기 깨지면 롱 손절 칠게요. 어차피 그래도 나는 이득이라 상관이 없어서 말을 좀 아끼고 배팅에 집중 좀 할게요, 형들. 빼자. 씨발, 숨이 쉬어지겠냐? 어? 화장실도 가고 싶고 물 좀 떠오고 싶은데 이게 순간적으로 판단 잘못하면 족되거든요. 아, 그 좀 알아서 할게요. 에? 알겠다고. 내가 졌다고. 그래서 대응하잖아요, 지금. 졌으니까 대응해야 될 거 아니야. 참고로 말하는데 나 손실 거의 없어요, 형들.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얘기하는데 지금 대응하는 걸 봐야 돼, 형들이. 이런 걸 보고 배우라고. 물린 것만 보지 말고 내가 해칭을 어떻게 했는지 그걸 봐야지, 형들. 야, 씨발, 야, 무섭다.
제발 그만해.
두둥아, 입 좀 닫아주면 안 될까? 말이 입에서 나오겠냐고. 나 한번 시원하게 빼면 안 되냐? 어? 긴장 좀 풀게, 스발. 아, 요번에 뚫으면은 롱 들어가자, 그냥. 아, 씨발, 안 되겠다. 아. 물려도 돼, 롱은. 어차피 롱은 탈출할 수 있으니까. <laughs> 근데 숏은 탈출을 못해. 잠깐만. 진짜 뺄 거야? 괜히 잡았잖아. 와, 나 쫑지선 좆대네, 형들. 와, 이거 맞아요? 나 엑시 인피니티 생각나. 이렇게 내가 들어가자마자 떨어지잖아? 엑시 인피니티 현물 들어갔을 때 생각난다니까? 진짜로, 형들. 와, 그때 진짜 숨 못 쉬는 줄 알았다니까. 야, 이게 맞냐, 진짜? 오, 야, 이거 이렇게 빼면. 아, 잠깐만요. 나 이거 씨발 롱이 좆됐는데, 나 잘하면? 어차피 조정 오면 롱은 또 와. 뭔 말인지 알지? 밑에서 물 타던지 롱 반손절 하면 돼. 상황 보고. 아, 기다려봐. 다 필요 없어. 어차피 내 평단에서 쇼 팔아버리면 돼. 이 쇼 팔아야 돼, 내 평단에서. 아, 오히려 좋다니까. 만약에 올라갔으면은 내가 좆될 수도 있었어. 진짜 잘한 거야, 이거. 이건 잘했어. 나 잘했다고 생각해. 오히려 멘탈 안 털려요, 이건. 이거 대응 못 한다니까, 잘못하면. 잘한 거 같아. 진짜로 후회 안 해, 이거. 그러니까 계속 대응하면서 빼면 돼요. 깊이 물린 거를 먼저 빼내는 게 맞거든. 전혀 어렵지 않고. 숏을 반손절이 낫겠지?
이렇게 되면은 롱이 한번 다시 간다는 소리니까 숏을 반 털고 차라리 롱을 물타는 게 낫지. 낚였어요. 시드 지키는 매매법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본전치기 매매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후. 아, 숨이 쉬어지네. 아, 내릴 건데? 내릴 건데? 내릴 건데? 해놓고 이거 가는 그런 차트거든, 이거? 요즘에 진짜 많이 나오는 차트야, 이게. 익절 없다. 후, 살자. <laughs> 근데 이 정도면은 굳이 내가 컴퓨터 앞에 없어도 괜찮을 것 같다? 본전은 찾고 엉덩이 떼는 게 낫겠지? 오히려 괜히 컴퓨터 앞에 있다가 더 먹을 수 있는 거 못 먹을 것 같아서.